저희가 사실 수방사 지하벙커에서 새해를 맞을 뻔했습니다. 요즘 나오는 기사들 보면은 허탈하고 굉장히 놀라시죠? 네. 관련해서 좀 우선 이제 그 장관께서 언론에 밝히신 내용들 하나하나 조금 체크를 먼저 좀 해보겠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대로 대통령 부속실 행정실 행정관이 연락을 했습니까?
예.
네. 그리고 국무회의란 말은 없었고요.
네.
어, 통상적으로는 국무회의가 잡히면은 그냥 내부적으로 이날 국무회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가시는 건가요?
제가 장관 일 년을 했는데요.
네.
뭐 그렇게 뭐 임시국무회의 갑자기 열리거나 한 경우는 없습니다. 매주 화요일 날 어, 대통령
없었다. 굉장히 특이한 상황이었는데 연락을 받았을 때 그러면 대략적인 어떤 느낌이셨어요?
아, 국무회의라고 저, 저 이,
어, 이게 무슨 큰일이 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셨습니까?
아니요, 무슨 이, 이 시간까지 일을 하시나 무슨 장관 몇 명이 앉아서 이야기하다가
대개 이제 행안부 장관에게 연락을 받았다는 분도 계신데 행정관에게 연락을 받으셨습니까?
저는 행, 행정관에게 받았습니다.
장관님께 직접 연락이 갔습니까?
우리 저 업무폰으로 연락이 와서 제가 그 번호로 전화를 했죠.
네.
예.
아, 그 번호로 전화를 하셨다. 뭐 비화폰을 쓰거나 그러진 않으셨고요.
저는 비화폰이 없습니다.
네. 어, 연락을 받은 게 아홉 시 십팔 분 택시로 이동을 하셨네요.
네, 택시.
네, 한 시간 걸렸는데 택시가 잘 안 잡혔나 보네요.
택시 타는 데까지 삼 분 역에 택시가 줄 서 있거든요.
네.
거기까지 한 오 분, 십 분 정도 끌어가야 돼요.
보통 카카오 콜이나 이런 걸 부르는데 직접 가서 타셨어요?
제가 삼 분 그 중심 상가 부근에 있었기 때문에 카카오 콜 부르는 것보다 줄 서 있는 택시 타는 것이 훨씬 빠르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네. 아, 그게 더 빨랐다라고 판단하셨다. 네, 저녁 중간에 그럼 가신 거네요. 국무회의 소집으로 그 총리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국무회의는 가보니까 어, 아니었고 그리고 그 회의 자체가 끝나 있었던 거네요.
대통령이 발표를 하고 계셨으니까.
어, 그럼 이십삼 분 이후에 가신 거네요.
다 같이 거의 동시에, 동시에 저, 제가 앉자마자
에, 그때 가보니까 상황이 어땠습니까? 다른 국무위원들?
뭐 다른 국무위원님들이나 뭐 용산의 보좌진들께서 다수 계셨고요. 어, 뭐 어수, 어수, 어수선한 상태로 어, 막 그렇게 계셨어요.
네, 어수선했습니까? 아니면은 뭐, 네. 끝나고 나서는 어디로 이동을 하셨어요?
끝나고 나서는 이제 정동에 저희 서울 사무실이 있습니다.
네, 정동으로 이동을 하셨습니까?
예, 예.
그때는 뭘 이용하셨습니까?
근데 관용차를 불렀습니다.
그때는 관용차가 왔습니까? 대통령실로?
제가 이제 삼 번에서 용산까지 택시 타고 가면서 관용차를 좀 그 용산 부근에 좀, 예, 용산 부근에 좀 대기시켜 달라고 저희 비서실에다가 이야기를 해서 관용차가,
네, 관용차가 와서 정동으로 이동을 하셨다. 네, 네. 그럼 총리의 이야기처럼 총리가 소집을 한 것도 아니고 사실 국무회의라는 건 총리가 소집할 수도 없는 건데 그리고 국무회의도 아니었던 것 같고 어, 여기에 대해서 뭐 행안부 장관이 직접 연락을 받은 게 아니라 대통령실로부터 연락을 받은 거 요거까지는 맞는 거죠?
저는 대통령실로부터 연락을 받았어요.
네. 근데 중요한 부분이 하나 좀 놓쳐지고 있는 것 같아서 계엄법 읽어보셨습니까 혹시?
옛날에 법대 다닐 때 읽어봤습니다.
한 요번 상황 발생하고 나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칠 조 팔 조에 담겨 있습니다.
요, 요 상황에서는 안 읽어봤습니다.
계엄법상 비상계엄이 선포되면 계엄 선포 지역의 모든 행정사무, 사법사무는 계엄사령부가 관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장관님까지도 역할을 할 수가 없게끔 계엄사령부가, 뭐 아까 항공실장님 말씀하셨는데 이 상황이 되면요, 공항도 마찬가지 계엄사령부가 관장을 하는 겁니다. 일상적으로 비행기가 운항이 안 돼요. 그런데 열한 시 오십 분 긴급회의를 지시하셨는데 이때는 왜 갑자기 긴급회의를 지시하셨습니까?
어, 계엄이라는 엄청나게 큰 일이 생겼으니 우리 저 간부 공무원들로, 어, 간부 공무원들에게 어, 좀 이, 정신을 신경을 곤두세우고 상황에 잘 그 이 상황을 잘 모니터 모니터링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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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됐으면 계엄법을 한번 누군가는 읽어봐야 됐을 텐데 이건 차관님들께서 읽어보셨나요? 계엄, 계엄 포고령이 내려지면 계엄 포고령은 받으셨을 테고 계엄법 상황에서 행정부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확인해 보셨을 거 아닙니까?
계엄 포고령이라는 걸 따로 전달받은 바 없습니다.
포고령은 이십삼 분에 내려간 걸로 공포됐습니다.
언론, 언, 언론에 언론에서 봤죠.
아, 포고령은 열한 시 이십삼 분에 공포가 됐어요. 이거는 뉴스 틀고 있으면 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언론에서 봤죠. 뭐 우리한테
그러니까 포고령은 다 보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러면은 계엄이 진행이 되면은 전국 비상계엄 상황인데 행정부가 무슨 역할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건 확인 안 해보셨어요? 자, 그러면은 하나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긴급회의에서 지시한 내용을 한 줄로 요약을 해놨는데 국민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도록 도로, 철도, 항공, 교통, 건설 현장 정상가동 지시를 했습니다. 맞습니까?
그 정확한 표현이 아니고요. 일단 우리 공무원들에게 정위치해라.
네. 정위치해라.
정위치하고 경거망동, 경, 아니 그거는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어, 언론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정위치하고 경거망동하지 말고 통신망을 잘 유지하고 있어라. 무슨 일을 할지 모르니까.
그 세 가지 이외엔 지시한 게 없습니까?
하나 있습니다. 우리 교통실장에게 내일 아침 출근길에 버스, 택시가 뭐 도로 철도는 이야기한 적이 없고요.
네.
버스하고 택시가 버스하고 택시 정상적으로 운행이 되도록.
버스 철, 네. 왜 철도는 안 챙기셨습니까?
철도는 공공기관에서 하니까요. 그거는 코레일에서 하니까 당연히 뭐 이 저 코레일 사장 판단해야 할 테고 문제는 이제
네. 음. 자, 비상계엄령 포고령 일 호 육 조에 보면은 반국가 세력 등 체제 전복 세력을 제외한, 그러니까 저희 같은 국회의원들이나 반국가 세력으로 판단되는 사람들 빼한 일반 국민들의 일상생활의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조치한다라고 돼 있고, 만일에 열한 시 오십 분 상황에 계엄이 해제될 것이나 해제될 것이라고 판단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사실 행정부의 역할을 벗어난 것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이제 뭐 조사도 받고 하실 텐데 장관의 긴급 지시 사항이 어, 계엄령에 따른 계엄 협조 지시 사항에 해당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않고 당연히 장관으로서 행, 행, 행 아 그러니까 행정 각부의 장관으로서 제가 챙겨야 될 최소한의 의무를 챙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해당될 수 있다. 왜냐하면 장관님의 생각은
뭐 계엄이 예.
그러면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어, 이제 계엄에 협조하지 않았다라는 주장을 하고 계시는 건데, 어, 국회에서 계엄이 해제될 거라고 보셨습니까? 그 상황, 열한 시 오십 분 상황에? 계엄이 지속될 거라고 보셨습니까?
뭐 그 당시, 그 당시에는 그런 판단을 할 만한 뭐 이렇게 이, 이 벌어졌다는 건 눈으로 보이니까 본 거고요.
계엄이 벌어졌다까지는 판단하신 거고요.
뭐 그게 해제될 건지 안 될 건지 그렇게 고차원적인 사고를 그 순간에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 계엄이 마지막, 마지막 질문입니다.
의원님들께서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예.
네. 계엄이 지속된다라고 본다면 본인은 어떻게 할 생각이셨습니까?
그렇게까지 생각해 본 적이 없고요. 그게 그 열한 시, 그러니까 뭐 한 두 시간 남, 남, 남짓에 내가 뭐 계엄되면 뭘 하냐, 사표를 써냐, 음.
네.
그렇게까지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상황이 어떻게 가는지 텔레비를 열심히 보고 있었고, 그리고 비상간부의 소집해서 직원들한테 정위치하고, 어, 예.
네. 그러면 하나만 더 질문할게요. 앞으로 이제 이 관련된 국조나 특검이 진행이 될 텐데 여기엔 적극 협조하실 생각이십니까?
당연히 적극 협조할 겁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권영진.
예, <clears throat> 박상우 장관.
여기서 잠깐 지금부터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여쭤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십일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보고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로봇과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성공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두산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여러분들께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십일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많은 수익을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전쟁 키워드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당연히 우리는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성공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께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 분들, 연세가 있으셔서 망설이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이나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보라고 추천해 주실 수도 있으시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이구이 삼일삼팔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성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이구이 삼일삼팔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슈를 통해서 직접 돈을 벌 수 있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저는 많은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